아! 호킨스? 하. 자, 호킨스 국립연구소입니다. 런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 런구 말이죠. Let's go. 자식들이 나는 이게 매퍼링 쓰는 애들이 싫더라고. 자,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그러나. 자, 여기가 이게 맵이 좀 좁죠? 자, 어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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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이 들겠어 지금. 자, 일단은 친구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예전에 시청자분이 알려준 세팅인데 이거 정말 최강 세팅인 것 같아요. 발전기 견제폭은 하나도 없지만 어, 심장 소리를 완전히 가릴 수 있는 세팅이죠. 암살이 가능하다. 발자국 있었는데 잠깐만 잠깐만. 어, 이거 이 층 돌리라고 하고, 자, 발자국 소리. 자, 따라갈게요. 헤이 니아 칼슨? 클? 갑자기 클로 바뀌었다고. Let's go. 한 대 때려주고요. 잠깐만요. 이 친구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열받으니까요. 자, 쭉 따라갈게요. 자, 판자 있죠? 내려! 그렇지. 자, 넘어! 하란 대로 하네. 어, 아, 팽프린트. 크흡. 자, 괜찮아요. 쭉 따라가면 됩니다. 야, 얘 너, 너 판자 막 내리는 스타일이구나. 좋아, 좋아. 호킨스는 판자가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. 죽었죠, 이 친구. 고맙다, 판자 많이 빼줘서. 자, 들고. 호킨스는요, 그냥 하면 됩니다. 자, 걸고. 자, 일단은 어, 이쪽 출구 없지. 자, 판자부터 깰까요? 자, 당당. 좋습니다. 천천히 해도 돼요. 발전기 도, 줘도 됩니다. 줘도 됩니다. 자, 당당. 좋습니다. 어차피 발전기 견제퍽이 없기 때문에 뭐 네 개 정도는 줄 생각입니다. 발전기를 말이죠. 자, 여기도 깨주고. 이게 다 이제 이게 투자하는 겁니다. 예, 이게 나중에 연금처럼 다 받을 수 있어요. 자, 안 떨어지니? 오케이. 자, 숨소리, 숨소리. 세핑 때려주면 좋겠죠. 이게 다친 놈들이 또 다친 놈, 다친 상태에서 다른 놈이 다치면은 안 들리고 노리개까지 꼈어요. 그러니까 심장 소리가 들릴래야 들릴 수가 없다. 그래서 굉장히 빨리 많은 친구들을 부상을 입히는 게 포인트죠. 그래야 암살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. 일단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. 암살을. 런구는 뭐 충분히 가능하죠. 자, 질 발렌타인. 자, 쭉 따라가 줄게요. 이 친구도 부상을 입히면 좋을 것 같아요. 애드온도 요거 돼지폭 여기서 치료하고 있었네. 자, 어, 돼지폭 효과, 그러니까 치료 느려지는 효과 애드온을 꼈어요. 자, 클로뎃이었죠. 한번 따라가 볼게요. Let's go. 뭐하지? 다른 클로뎃이네요. 좋아, 모두 다 부상이죠.
자, 후레쉬니까 뭐하나 뭐하나. 자, 이쪽으로 요렇게 갈 수 있다. 자, 이 친구도 잡을 수 있겠죠. 어, 잘했네요. 자, 일단 따라가 줄게요. 이따 깰게요. 요 클로데 잡고 싶거든? 잠깐만. 이게 지금 심장소리가 안 들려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, 이 친구가. 자, 뒤에 아까 걸었던 클이네요. 부상만 입혀주고 와서 이 친구 걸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럼 다시 치료해! <laughs> 좋습니다. 자, 니아칼슨 바로 걸어줄게요. 좋습니다. 애들이 초반에 발전기가 빨랐는데 후레쉬 있으니까 돌고 상관없어요. 저는 강력한 세팅을 갖고 왔기 때문이죠. Let's go 걸고. 좋습니다. 자, 어, 여기 있었네요. 다친 놈들 막 와, 와리가리 하고 와리가리 하고. 자, 이쪽으로 따라가 볼게요. 누구지? 자, 이것도 지금 이 친구 노리개 때문에 노리개를 안 깼잖아요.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. <laughs> 게임이 수월하게 풀리고 있습니다. 자, 들고 추천합니다. 이 세팅. 암살런구다 이 말이야. 암살런구 걸고. 자, 이거 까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탕탕. 아, 아, 대박. 폭풍형 지뢰죠. 불쾌하네요. 자, 어디 돌리고 있니? 여기 문 없어. 여기 없다고 왜 자꾸 일로 와? 저기 좀 뚫어주세요. 어, 바로 살렸네. 자, 삼 픽 바로 보내줄 수 있겠죠? 바로 만났네요. 자, 일단 쭉 따라가서 인내 효과 끝날 즈음에 한 대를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처럼 비공개잖아. 비공개잖아! 그 왜 이렇게 이게 지금 폼이 많이 떨어졌다. 오랜만에 데바데 복귀해서. 자, 이 친구 그냥 쉽게 잡아줄 수 있겠죠. 왜 판자 아까 네가 썼어. 좋습니다. 연금 받았네요. 자, 벽 보고 들어야 돼. 잠깐만요. 후레쉬 있나? 없지? 자, 벽 보고 들고 이 친구 먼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고 잘 가시게. Let's go. 자, 이것도 다시 한번 까주고요. 자, 이제 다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자도 다 깨주고 탕탕. 니아랑 클로데스는 아직 치료를 못했어요. 어, 여기 어, 또 치료 안하고 돌렸네요. 제가 아 제가 치료 안하고 돌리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말이죠. 자, 천천히 하기 위해서 그냥 팔천 개를 택했습니다. 위에 있니? 어디로 도망갈지 모르겠네.
자, 발전기 두 개 남았죠? 이 층 거 다 줍니다. 괜찮아요. 자, 이것도 천천히 하다 저쪽에 있어. 안쪽에 있는 거 아는데요. 귀찮으니까 안 갈게요. 자, 귀찮기 때문이죠. 지금 놀이개도 발동을 하고 있고요. 어, 천천히 발전기 지키는 위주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발전기 견제팩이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쟤네가 치료를 할 수도 있거든요. 치료를 해도 이득인 게 부상을 입히기가 너무 쉬워요. 런구는 말이죠. 자, 그럼 돈 발전기 없고 거 치료했네요. 역시 제 생각에 같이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픽도 치료가 되겠죠. 그러면은 치료를 다시 시작하면 이 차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나 좀 깨져볼까요? 자, 맞죠? 사픽 치료했죠? 자, 얘들아, 지금부터 시작이다. 발전기 두 개 남았고 너네 세 명이야. 어, 안 깬 판자가 있네. 자, 탕탕. 자, 이 라운드. 더 파이브. 어, 만졌어. 발자국 봤죠? 자, 이 친구 누구니? 질발레 에클. 자, 한 대 때려주고요. 저쪽에 있네요. 자, 때릴 수 있을까? 아, 못 때리겠네요. 이 층 올라갔네요. 괜찮아요. 가서 한 대만 때려줘도 이득이니까요. 자, 클로드에서 고름을 짜야 되기 때문에 발전기를 못 돌립니다. 자, 위에 있죠, 지금. 자, 저는 눈치 싸움 하는 게 아니라 요 게이지 채우고 있는 거예요. 왼쪽 아래에. 자, 찾죠? 이제 달려갑니다. 달려갑니다. 네가 밸런시드 랜딩이든 뭐든 상관없어. 나는 눈속인 bamboozle이 있기 때문이지. 자, 여기서 없네요. 그것도 밸런시드 랜딩도 없다 이 말입니다. 자, 알림이 안 오죠? 그럼 이 친구 그냥 쭉 따라가서 눕혀주면 되겠죠? 일로와! 바짝 붙어서 우클릭 해줘야 됩니다. 지금처럼 말이죠. 자, 여기 네 친구들이 판자를 다 썼다고. 자, 거기 떨어지면 어떡할 거. 잘했고, 하지만 일로 와. 자, 질 발렌타인 잘 잡았네요. 잠깐만. 아, 이거 못 걸겠는데요. 자, 아홉, 열. 아이고, 나 살려. 오케이. 약간의 뽀찌 줬다, 얘들아. 마지막 기회야. 내가 줄 수 있는. 발전기 누가 터트리래. 일로 와. 클. 너로 정했다. 발전기를 터트리면 되나? 내 발전기 견제퍽이 없는데. 자, 쭉 따라가서 이 친구 손쉽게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죠. 이렇게 말이죠. 이렇게 안, 어, 아이가 이거 너무 욕심부렸죠. Let's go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들고. 혹시 모를까 벽 보고. 천천히 해도 돼요. 괜찮습니다. 제가 폼이 좀 많이 떨어져서, 어, 뭐야, 폼이 좀 많이 떨어져서 예전 같지가 않네요. 재빨리 폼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자, 또 놀이개가 발동이 됐고요. 자, 이거 좀 깨줄게요. 탕탕. 좋아요. 잠깐만요. 핏자국이 사라지기 전에 따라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. 질 발렌타인을 말이죠.
니아가 여기 있었네. 이거 돌렸네. 그죠? 깨주고 어 따라가 주도록 할게요. 니아 발자국 남아있죠. 니아도 다치게 해주는 게 포인트. 여기서 능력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니아도 한 대 때려주면 다시 모두 다 부상이죠. 클 도망쳐라. 까불락거리지 말고. 자, 클로데 먼저 tunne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얘 지금 그렇지! 이렇게 히스테리가 지금 발동해서 어, 얘 발동한 거 맞나? 뭐 아무튼 노리개였나? 아무튼 심장소리 못 들었고 걸고 탕탕. 이거린 거 보니까 노리개네요. 노리개. 노리개를 못 깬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완전히 제 흐름이죠. 그 와중에 질 발렌타인 치료를 했네. 그 시간에 발전기를 돌렸어야죠. 자, 이것도 다시 탕탕. 좋습니다. 발전기 이제 오 퍼센트로 버프가 됐기 때문에 감소가요. 발전기를 찰 때마다. 얘는 이 점 오 퍼센트였는데 오 퍼센트로 감소가 됐기 때문에 발전기를 많이 차는 건 좋은 것 같아요. 자, 능력, 아, 아, 사픽 자살을 해버렸습니다. 미래가 없다는 걸 깨달은 거야. 저게 현명한 거야. 좋습니다. 크리랑 질 발렌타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놀이개를 깼네요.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있네요. 치료할 거 다 하고 놀이개를 깨면 어떡하나? 어떻게 할 건데? 그냥 들어갈 거야. 그냥. 그냥 들어갈 거야. 이렇게. 아우아우 상관없어. 탕탕. 자, 클로드 일로 가면은 만나죠. 이렇게 해서 요 내가 너무 앞서서 생각했고 여기 안에 있으면 죽은 목숨이죠. 이렇게 하면 죽습니다. 자, 질 발렌타인 금방 찾을 수 있죠. 일로 와. 자, 발자국 여기 있네요. 자, 이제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. 달려가서 질 발렌타인 부상 입히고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 대 때려 그냥. 어쩌라고. 안 당해주죠 후레쉬. 자, 넘어라. 그렇게 너 누가 그렇게 넘으래? 누워있어! 자, 클로데 바로 찾을 수 있죠. 어, 이 층이네요. 숨소리가 신음소리가 샜다고 클. 자, 이제 올킬이죠. 가봤자야 너는 뺑뺑이를 못 돌잖아. 자, 아유 웃겼당. 자, 이제 이 친구 잡고 마무리하면 되겠죠.
아이고, 못 살렸네요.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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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어떡할 건데. 자, 이렇게 해서 all kill입니다. 런구 오랜만에 해봤는데 재밌네요. 그리고 이 세팅 굉장히 강력합니다. 이 친구들 걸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 지지.